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디아이와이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디아이와이 소개를 올렸지만 더 많이 생겨서 올리는 거예요. 네, 거치대를 좀 높였어요. 네, 우선은 소개, 여기는 체크리스트인데요. 여기서 아직 못 쓴 것도 있어요. 여기서 체크된 것들은 다 쓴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쓴 거고, 네, 이거는 제가 아까 봤는데 바니쉬가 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버릴 거. 얘는 음, 초점이 네, 여기가 좀 밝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고구마탕 디아이와이가 있고요. 속샷, 우르르샷 별로 없어요. 제가 우드락고는 아직 터지지는 않았고요. 고구마, 도, 고구마 토핑이에요. 그릇, 롱컬 그릇이에요. 그리고 섞을 것, 물감 왠지 굳은 것, 굳었나? 한번 열어볼게요. 아직 됐네요. 여기다 그냥 붙이게 됐네. 이렇게 물감, 체크리스트, 출처는 윤수님이고요. 다시 넣어놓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고 왔고요. 고구마 마탕 끝났고 이제 젤리 디아이와이를 소개해볼 거예요. 이거는 그냥 속샷 레진이에요. 얘는 이중 포장은. 그리고 나머지 젤리틀, 생모래가 있어요. 네, 이건 그냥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고요. 된장국 디아이와이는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이건 일단 그냥 이제 속샷으로 안 할게요. 이건 샌드위치 디아이와이 두께샷. 얘도 두께샷 엄청 얇아요. 친구가 많이 안 넣어줘서 일단 이렇게 네 개. 이건 받은 거고요. 콩나물국 디아이와이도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일단 받았고요. 깍두기 디아이와이도 있고요. 두께샷.
네, 일단 일렬로 다 정리할 거예요. 네, 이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갈 수 있어요. 떡볶이 디아이와이 친구가 떡을 이렇게 안 말린 채로 줘서 망쳤고요. 이거는 과일 타르트 디아이와이예요. 휘핑크림 들어있고요. 네, 떡국 디아이와이 여기 체크리스트 보시면 있어요. 출처는 저예요. 네, 여기 고구마 마탕 일단 율승님 출처, 나머지는 제 출처예요. 허니브레드도 제 출처고요. 녹차 맛이에요. 네, 그리고 사과마탕 디아이와이는 출처 율승님이고요. 미역국 디아이와이는 러미님 출처고요. 고구마탕 디아이와이는 율승, 똑같은 율승님 출처인데 좀 달라요. 이거는 갈비찜 디아이와이고요. 제 출처. 애호박 무침은 제 출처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허니브레드 디아이와이도 했고요. 이건 초코칩 디아이와이, 이거는 오피피 봉투로 만들었고요. 빼빼로 디아이와이 제 출처고요. 이것도 제 출처. 소고기 뭇국은 제 출처는 아니고요. 라면 디아이와이는 제 출처예요. 이거는 치즈 철판 떡볶이는요. 잠시만요. 네, 지금 쳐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누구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찾고 있어서 여기서 나올걸요? 어, 어디 있었지? 좀 멀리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디와이케이님 출처고요. 이거는 체크리스트 잡는 뭐야? 아주매님 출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총 몇 개냐면 이십일 개네요, 총. 원래 이십이 개인데 얘가 터져서 바니쉬가. 아쉽게도 고구마 피자는 쓰레기통을 직행할 거예요. 네, 일단은 넣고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대충 넣어서 이렇게 된 거고요. 네, 이상으로 디아이와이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바이.